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크레팍스 채널입니다. 여름이 되고 굉장히 더워져서 많은 분들이 이 아이스팩을 crested gecko에게 사용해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게 이 아이스팩이라고 하는 것이 crested gecko에게 정말로 제가 오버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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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이 아이스팩을 사용할 때는 정확하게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이 어떻게 사용을 해야 우리가 이제 위험하지 않게 아이스팩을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설명에 앞서서 이게 얼마나 위험하냐면, 이거 잘못 써가지고 매년 저한테 크레가 죽었다라고 연락 오시는 분들이 최소 3명에서 많게는 10분까지도 계세요. 예. 무슨 이 아이스팩 쓴다고 해가지고 크레가 뭐 위험할 수가 있냐라고 생각하시는데 실제로 굉장히 위험합니다. 예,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이거 냉동실에다가 얼려가지고 꺼내면 지금 여기는 사무실이 기본적으로 좀 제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제습이 되어 있어도 이렇게 물이 맺힙니다. 예, 여러분들이 에어컨 끄고 집에서 요 아이스팩 crested gecko 사육장 위에다가 놓고 출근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어떻게 되던가요? 예, 물이 엄청 맺혀가지고 주변이 그냥 물바다가 되는 거예요. 근데 주변은 물바다 되면 뭐 닦으면 된다라고 생각해. 근데 crested gecko 사육장 어떻게 돼요? 배수가 안 되죠. 물이 계속 차오릅니다. 예. 그래서 실제로 이 사육장 위에다가 아이스팩을 올렸다가 여기 물이 고여가지고 여기 밑에 이제 홍수가 나서 crested gecko가 허우적 허우적 거리다가 죽는 경우가 여름에 굉장히 이제 빈번한 사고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물이 고여가지고 이제 crested gecko가 뭐 잘못되는 것뿐만 아니라 이게 물이 뚝뚝 떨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온도는 낮아지는데 습도는 계속 올라가겠죠. 여러분들이 이제 장마철에 뭐 에어컨도 안 켜고 뭐 그냥 뭐 진짜 어디 습한 데 들어가 있다고 생각해 보시면 어떤가요? 피부병 바로 걸립니다. 예, 사람도 피부병이 걸려요. 근데 작년에 크레팍스 유튜브 채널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crested gecko에게 가장 치명적인 질병이 피부병입니다. 예. 기본적으로 이 친구들은 습한 환경에서 살기 때문에 피부병이 한 번 걸리면 잘 안 나아요. 잘 안 낫고 이게 계속 온몸으로 번져나갑니다. 예, 그래서 진짜 크레가 병에 걸려가지고 우리가 이제 뭐 육안으로 확인하면서 폐사하는 경우, 잘못되는 경우 중에 90%가 제가 봐서는 이제 피부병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물이 이렇게 고여있는 환경에서 crested gecko가 습한 환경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노출이 됐어. 그러면 피부에 당연히 문제가 생기겠죠. 그리고 발바닥 섬모에도 문제가 생기겠죠. 예, 이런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본 어떻게 하냐, 얘를 물이 막 이렇게 막 줄줄 흐르니까 수건 같은 거 가져와가지고 막 수건을 이렇게 감싸서 올려놓는다고. 그러면은 갔다 오면 어떻게 되면 수건이 그냥 물에다가 넣었다가 뺀 것처럼 수건이 그냥 축축해요. 예. 근데 뭐 수건 축축했으니까 밑에는 물이 고이지는 않았겠지. 근데 축축한 수건을 머리맡에다가 두고 잔다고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그 안에 환경이 얼마나 습하겠어요. 네, 이런 게 모두 다 이 친구의 이 친구 뭐 인간을 <laughs> 도와주는 그런 거지만 굉장히 크레에게 위험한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또 인지하지 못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너무 차가워요. 너무 차가워요. 이거 보통 냉동실에다가 한 10시간 이상 정도 얼렸다가 이렇게 꺼내잖아요. 템프건으로 재보면 지금은 냉동실에서 한 48시간 정도 올린 다음에 제가 꺼내왔어요. 그 한 10시간 정도 밖에 있었어요. 지금 7도예요. 7도. 근데 냉동실에서 딱 꺼내가지고 온도를 찍어보잖아요. 영하 10도예요. 영하 10도. 예. 영하 10도면 어떤 거냐면 이거를 볼에다가 이렇게 차가워, 볼에다가 이렇게 영하 10도인 거 볼에다가 대놓으면 이게 얼어가지고 여기 붙어요. 그러니까 얼어요, 실제로. 근데 아침에 이제 급해가지고 정신없어가지고 와 오늘 날씨 덥다는데 그래 덥겠지 해서 냉장고 문 열고 얘 꺼낸 다음에 사육장 위에다 올려놓고 갔다 왔다. 크레가 어떻게 돼 있던가요? 예, 죽고 없죠. 예. 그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이스팩을 쓸 때도 전기장판을 겨울에 쓸 때처럼 굉장히 굉장히 조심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도 여기가 습도가 지금 50에서 60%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렇게 물이 맺혀요. 예. 그러니까 이거를 크레 사육하는데 쓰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죠. 그러니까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예. 일단 얘를 수건으로 최대한 칭칭 감싸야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거리를 어느 정도 떼놔야겠죠. 뚜껑 위에 올리는 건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라고 저는 들고요. 한 요 정도까지는 떨어뜨려 놔야 되지 않나. 수건을 제가 한 장이 아니라 한 두 장 정도는 감싸야 돼요. 그럼 부피가 한 요 정도 될 거잖아요. 그러면 그 수건에다가 얘를 이렇게 딱 대놔야 되지 않을까. 예. 그 정도가 제가 봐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베스트다. 자, 그러면은 또 무슨 문제가 생길까요? 수건이 맨날 젖어 있으니까 하루에 수건 빨래를 <laughs> 3장씩 해야 되는. 근데 이런 아이스팩을 쓰시는 분들이 대부분 혼자 사시는 분들이에요. 굉장히 바쁘고 먹고 살기 바쁘신 분들이에요. 근데 그런 분들이 하루에 본인이 여름이니까 샤워 2번씩 하지, 이것 때문에 수건 나오지, 그거 언제 빨아가지고 언제 말리고 있냐고. 그래서 불편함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요즘에 뭐 전기세도 비싼데 혼자 계시는 분들이 밖에 외출하고 직장 갈 때 하루 종일 에어컨을 틀면은 전기세 얼마나 나오겠어요. 예? 그냥 막말로 누군 그런 말을 한다고. 크레스티드 게코는 내가 참 없는 돈 이렇게 아껴가지고 어디 주변에서 한 10만 원 이렇게 해가지고 용품이랑 해서 다 데려왔는데 키우는데 한 달에 2, 30만 원씩 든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그분들의 마음을 너무 이해해요. 왜냐면 저도 이제 예전에 뭐 고시원에서 살고 뭐 원룸에서 살면서 이렇게 막 동물 키웠던 적이 있으니까 그게 너무너무 부담스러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아이스팩을 쓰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참 가슴 아픈 일이다. 이게 차선책인 거를 다 알아. 요즘에 뭐 집에 에어컨 없는 데가 어디 있어요? 에어컨 다 있어요. 예. 근데 에어컨을 내가 켤 수가 없으니까 이걸 쓰는 거잖아요. 이건 차선책이라고. 그리고 뭐 집에 이제 뭐 사실 크레가 여러 마리야. 크레가 많아. 그러면 에어컨 켤 수 있죠. 근데 크레가 뭐 한 마리에 뭐 5마리 미만인데 그 5마리 때문에 하루 종일 에어컨 켠다는 것 자체가 현실적으로 어려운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스팩에 관해서 제가 몇 년 전부터 엄청 많은 생각을 했어요. 너무 차갑지 않고 얘는 영하에서는 얼지만 영하에서 어는 게 아니라 조금 높은 온도에서 얼어서 크레스티드 게코가 20에서 28도 정도에 살잖아요. 그러니까 그 안에 온도를 유지시켜 줄 수 있을 만한 무언가가 없을까, 이런 냉매가 없을까를 계속 계속 제가 찾아다녔습니다. 예. 그래서 뭐 이렇게 좋은 말하고 마치 광고하는 것처럼 지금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제 그런 걸 제조하는 회사 분들이랑 미팅을 해서 저희가 이제 납품 받아가지고 판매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네. 제품을 먼저 보여드리기에는 조금 애매한 상황이다 보니까 제품을 먼저 보여드리진 않지만 집 안의 온도가 정말 극한, 진짜 막 비약적으로 우리가 생각했을 때 35도 이상을 넘어가진 않아요. 집 안이. 집 안의 온도가 가장 높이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제가 봐서 한 32도 정도일 것 같아요. 그럼 우리가 해줘야 될 건 뭐냐? 32도의 온도를 25도에서 28도 정도로만 내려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에다가 이걸 쓰는 거는 뭔 줄 알아요? 그 참새를 잡으려고 방앗간을 불태우는 거랑 똑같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요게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20도에서 25도 사이의 온도를 맞춰줄 수 있는 그런 냉매가 있다면 물도 일단 안 맺힙니다. 왜? 그 냉매는 물이 안 맺혀요. 왜? 결국에는 이게 기체가 액화되는 이유가 얘가 너무 차가워서 그래요. 액화가 되는 그 액화점보다 얘가 온도가 낮아서 그런 거예요. 근데 20에서 25도는 어차피 액화점에 도달하지 않기 때문에 물이 그렇게까지 맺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물을 닦을 필요도 없고 옆에다가 두는 것만으로도 안전장치처럼 사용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제품을 빠르면 다음 주부터 판매를 할 예정이고, 필요하신 분들은 유튜브 여기 영상에다가 댓글을 좀 달아주세요. 그래서 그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냥 냉동실이 아닙니다. 냉장실에다가 하루 정도 넣어놓고 꺼내서 온도 체크하고 뭐하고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사육장 위에다가 올려주셔도 되고 옆에다가 놔두셔도 되고 아무데나 두셔도 됩니다. 그래서 추천하는 방법은 이런 작은 케이지가 있다면 케이지 사이사이마다 하나씩 끼워주는 거, 그거 하나 필요할 것 같고, 뭐 이런 우리가 이제 뭐 포맥스 사육장 아니면은 아크릴 사육장, 이런 것을 사용한다면 여기 뚜껑 위에다가 올려주시면 제일 좋아요. 왜냐면 뚜껑에서 냉기가 나와야 크레들이 이 백업에 들어가겠죠. 이게 바닥에다가 두면 계속 크레들이 바닥이 시원하니까 또 바닥에만 있으려고 하는 게 있어서 이렇게 위에다가 올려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온도가 너무 차갑다가 아니라 온도가 너무 덥다, 오늘따라 너무 유독 더워, 그럼 뚜껑에도 하나 올려주고 안에도 하나 넣어주시고 요렇게 해주시면 되는 상품을 저희가 여러분들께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런 제품들이 저는 이제 crested gecko를 키우는 이 시장에 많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 그래야 crested gecko를 많은 분들이 쉽게 안전하게 키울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마지막은 뭐 제 자랑이었고요. <laughs> 여튼 다음 주부터 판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께 판매를 하는 게 뭐 아주 비싼 가격 뭐 이런 건 아니니까 필요하신 분들만 그렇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이제 뭐 그거를 사는 것도 좀 그렇다 하면은, 난 기존에 아이스팩이 있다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좀 잘 해가지고 아이스팩을 사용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 여름도 여러분들의 crested gecko와 함께 행복하게 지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안전하게 사육을 하시고, 참 제가 안타까운 경우가 이 소 잃고 외양간을 고치는 그런 경우입니다. 정말 사람은 그런 걸로 뭐 어떻게 잘못되지 않지만 크레들은 그런 것들로 잘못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인지하지 못한, 그리고 내가 의도하지 않았던 그런 사소한 부분을 챙겨가면서 올 여름도 건강하게 crested gecko 키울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크레팍스였습니다.